임인일주가 여기 갑진년을 만나면 어떻겠냐라는 거고요. 자, 임도 아주 좋죠. 임인이. 자, 임수가 아까 임이 창조를 대표하고 밑에 깔고 있는 요 임목이 문창이라든지 학장, 학창을 대표한다. 학당을. 그래서 임인은 공부에 타고난 신이라고 봅니다. 또 하나는 임인이 되면은 아마 한국 아이티 업계를 아마 이끌어가는 사람들이 아마 임인일주, 임인일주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창조하고 만드는 능력이 뛰어남을 나타내요. 자, 근데 그 임인일주, 여기 이제 도광양이라고 적어놔, 도광양회. 그러면 기본적으로 임인일주는 내가 지금 실력이 좀 부족하고 내가 뭘, 뭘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으면은 너무 급하게 서둘지 말고 때를 기다리자, 때를 기다리자, 때를 기다리자. 그럼 반드시 기본적으로 성공합니다. 임인은 인목이라는 것은 내 기본적으로 내 밑에 내 신을 내가 깔고 앉은 거거든, 신을. 그래서 하는 일이 신과 같아요. 사람의 영역을 넘어서 신의 경지에서 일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만큼 뛰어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임일주, 임인일주가 있으면은 지금 내가 부족하고 뭐가, 뭐가 조금 막, 그지? 뭐 큰 꿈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참고 기다리자. 그럼 때가 오면 반드시 치고 나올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또 하나 임일주는 인기동행 그랬잖아요. 사랑과 귀신이 같이 동행한다. 동행한다. 인기동행. 그 말은 아주 능력이 뛰어남을 나타내요. 그래서 임일주를 보면 항상 그래요. 나는 다른 사람들과 나는 범주가 다르다. 친구들과 만나면 나는 친구들보다 한 단계 위다라고 그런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나는 고귀하고 친구들은 조금 낮다라고 그런, 그런, 그런 걸 마음 갖고 있는 게 임인일주입니다. 그만, 그 말은 내가 아주 뛰어난 이런 창작물을 만들어내기도 한다는 거지. 머리가 그만큼 좋음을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임인이 갑진년을 만나면 어떠한 일을 할 것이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 인목은, 인목이 내가 갑진년 갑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나타내요. 아까 갑의 내 본질은 내가 대장이라고 그랬죠. 대장. 대장이 이 편관 내 관을 내가 차고 앉았죠. 관도 이, 이 밑에 자양인을 내가 깔고 있는 관이거든요. 그러면 임일주 갑진년에 직장 다닌 사람은 내가 권력을 잡는다라고 봅니다. 아니면 임인일주가 뭐 조그만, 조그만 이렇게 회사나 조그만 부서를, 부서를 뭐 책임지고 있다 하면 좀 더 큰 데 가서 좀 더 직원들이 많이 증가되어서 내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힘을, 힘을, 힘을 쓸 수 있는 아마 그런, 아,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임일주는 머리가 아주 뛰어난, 아, 뛰어난 아이들을 갖고 있거든요. 그럼 갑진년에는 내가 하나 회사도 내가 하나 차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아주 좋죠? 예? 자, 그래서 세부적으로 직장 다니는 사람은 어떻겠냐라는 것이 물으면은 그야말로 승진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다라고. 예? 아마 사장이 나를, 그동안에 사장이 나를, 나를 눈여겨보았다가 탁 갑진년에는 당신이 올해 개발부서의 총책임을 지고 당신이 뭘 만들어내라 라고. 예? 아마, 예? 그리고 모든 직원들도 당신이 다 뽑아라 라고. 예? 아마 그런 아마 제안이 아마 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만큼 이, 어, 임인일주가 갑진년에는 아마 좋은 그런 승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럼 취직 안 된 사람, 취직하고 싶은 사람들, 이렇게 고시 공부를 하거나 공무원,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들은 이 갑진년이 굉장히 좋다는 거지. 왜? 내가 관을 차고 앉았다는 거지. 특히 이제 공무원 준비하는 사람은 이런 권력부서, 감사원이라든지 이런 검찰이라든지 경찰, 아마 그런 쪽에 아마 그지 원서를 넣어서 아마 시험 보는 것도 아주 유리하다라고 그렇게 자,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연애 문제를 보면, 연애 문제를 보면은 임인일주의 여자 입장에서 보면은 남자가, 남자가 요 진토가 남자거든요. 진토가 남자인데, 자, 요, 요 인목이 내 배우자 궁인데, 인이 갑으로 올라갔죠. 갑목도 내 배우자 궁으로 보는 겁니다. 배우자 궁에 내 남자가 앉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올해 연애를 하거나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다라고. 아마 그동안에 내가 이 남자를 못 사귀는 그런 여자분들은 그럼 올해 당연히 남자를 사귀어서 아니면은 그지 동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올해 들어온 남자를 놓치지 말자라고. 아마 올해 들어온 남자는 아마 이 공부를 잘하는 남자일 확률이 매우 많습니다. 근데 공부를 잘하고 또 좋은 직장 가진 남자와 데이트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다. 라고. 자, 그러면 남자는 어떨까요? 남자, 남자. 여기서 인목을, 내 안전자리에 있는 임인일주의 인목을 나의 배우자로, 이, 이게 여자로 봅니다. 여자. 내가 만나는 여자. 그게 갑진이라는 이 갑이 출현되면은 인목이 움직인다라고 보거든요. 아, 그러면 남자도 마찬가지다. 내가 이 올해 좋은 여자가 들어온다. 또 올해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때다. 이 때를 놓치지 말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연애 문제 남자 모두 임인일주는 올해 좋은 기회다라고. 자, 그러면 사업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라고 물으면 사업하는 사람은, 자, 사업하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임인이 갑진을 받다는 것은 내 회사가 커진다라고. 회사가 커진다. 내 규모화된다라고. 왜? 내가 진을 내가 깔고 앉았기 때문에. 왜? 임인의 인목이 내 갑으로 올라가서 진을 통제하기 때문에 내 회사가 커진다라고 봅니다. 커지면서 동시에 내가 직원들을, 직원들 통제가 좀 잘 된다. 직원들도 나의 지시를 잘 따른다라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사업하는 사람은 사업의 규모가 커지고 사업의, 사업의 규모가 커진다는 것은 이익도 기본적으로 증가되겠죠. 예, 그래서 사업하는 사람은 갑진년에 조금 더 막, 그니 좀 공격적으로 나가자는 거. 여기서 또, 어, 이 갑은, 갑목은 기본적으로 또 뭐, 신입사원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하나 지금 사업한 사람은 신규, 신규 채용도 한번 이렇게 고려 한번 해보자 하라고. 왜? 이 올해는 회사가 커지는 그런 해이기 때문에. 자, 임인을 마무리하고요.